자유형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으셨다면 이번에는 배영입니다. 배영은 왠지 누워서 하는 수영이라서 그런지 호흡도 왠지 편할 것 같고 이 팔 젓는 것도 더 편할 것 같은데요. 제가 직접 배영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의 영법 중에서 모든 영법이 엎드려서 하지만 배영의 영법은 유일하게 누워서 하는 영법인데요. 초보자의 경우 누워서 뜬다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얼굴이 언제나 물 위에 있어 호흡이 자유스러워 초보자라도 비교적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초보자가 숙지해야 할 주의점을 살펴볼까요? 머리는 수평으로 놓아야 잘 뜰 수가 있습니다. 뜨는 게 자연스러워지면 턱을 앞으로 살짝 당겨서 머리의 각도를 약 30도 정도 기울인 상태에서 자신의 발가락 끝을 볼 수 있으면 좋습니다. 머리의 위치는 귓불이 수면 아래에 스치는 듯이 두면 좋습니다. 어깨와 가슴을 펴서 물에 잘 띄울 수 있도록 하고 몸 전체를 수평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배영의 뜨기 연습부터 해볼까요? 누워뜨기는 보조자가 머리와 등을 받쳐주고 전신에 힘을 빼게 한 뒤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게 하고 가볍게 다리를 밀어줍니다. 다음은 발차기로 다리 띄우는 연습을 하는데요. 다리가 가라앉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퇴를 이용하여 다리는 구부리지 않고 발등이 수면 위로 10cm 올라오게 차 오르기를 하고 수면 밑으로 20cm 차 내리기를 해서 약 30cm 정도로 다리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스냅을 주어 찹니다. 누워뜨기에서 일어나는 방법은 먼저 엉덩이를 밑으로 내리고 턱을 앞으로 당깁니다. 머리를 수면 위로 올리고 무릎을 당기면서 가슴을 수면 위로 끌어올립니다. 이때 머리를 최대한 앞쪽으로 당기고 손은 물을 누르면서 발은 수면 바닥을 찹니다.
네, 이번에는 배영의 발차기를 한번 직접 배워볼 텐데요. 감독님, 이 발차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배영에서?
자, 한번 예, 잘하시면
아, 직접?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누운 상태에서는 자기 허리 쪽이 안 가라앉게 그것도 약간 올려둔 상태에서 발차기 할 때는 약간 발끝이 약간 수면으로다가 올라오게.
예. 네. 안 가라앉고. 예.
한번, 예, 한번 해보세요.
치듯이요?
한번.
네.
둘, 하나, 둘.
선생님, 이렇게 하면서 좀 주의해야 될 상황은 없나요?
네. 발차기 할 때는 발목이
예. 발목이?
구겨지지 않게.
아, 직각으로 되지 않게.
네. 하고 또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예. 예. 아, 완전히 그러면 일직선으로 핀 상태에서 이게 물 치듯이.
그렇죠. 발을 완전히 편 상태에서 올려서 차줘야죠.
예. 아, 그래요?
배영의 발차기 연습에 있어 초보자들은 누워뜨기를 할 때 엉덩이가 가라앉는 경우가 있습니다. 킥보드를 안고 수평 자세를 만들고 발차기를 하면서 호흡은 코로 공기를 내뿜고 입으로 들이쉽니다. 다음은 누워뜨기의 차렷 자세에서 손으로 지느러미 역할을 하면서 몸을 띄우고 대퇴를 이용해 다리를 구부리지 않고 발차기를 하면서 전진합니다. 손동작은 바깥쪽으로 물을 밀어냈다가 손바닥 안쪽으로 물을 당깁니다. 이번에는 차렷 자세에서 머리 위로 양손을 포개어 잡고 양팔을 머리에 베고 편안히 누워 몸 전체에 힘을 빼고 대퇴근을 이용하여 발차기를 합니다. 배영 발차기에 있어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다리가 몸선보다 밑으로 너무 많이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동시에 수면 위로 너무 올라와서도 안 됩니다. 또한 다리에 지나치게 힘을 줘서 쭉 펴고 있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발가락을 너무 의식적으로 뾰족하게 하면 다리 근육에 지나친 긴장의 원인이 되므로 좋지 않습니다. 위로 올려차는 킥에서는 무릎의 방향을 바꾸고 하퇴와 다리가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무릎은 올라갑니다. 이러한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리는 무릎 쪽으로 약 30도 정도 구부러져야 됩니다. 이제 배영의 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까요? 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은데요. 편안하고 일정한 머리 위치를 유지하는 것은 기본이고 오른팔과 왼팔이 동일한 모양이 되도록 하고 팔이 교체할 때 몸의 유연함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먼저 지상에서 차렷 자세로 서서 한 손씩 돌리는 연습을 합니다. 이때 11자형이 되게끔 팔을 돌리면서 귀를 스치도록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물속에서는 보조자가 발목을 잡아주면 상대는 몸체가 안정된 상태, 즉 수평 자세로 몸을 띄워 팔 돌리기 동작을 실시합니다. 이때 엉덩이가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 안 됩니다. 또한 팔을 끝까지 밀어줘야 합니다. 되돌아올 때 팔꿈치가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 입수할 때 손이 머리 안쪽으로 들어가서도 안 됩니다. 팔을 저을 때 과도하게 물속으로 젓는 것도 잘못된 동작입니다.
감독님, 배영은 물속에 안 들어가는 거니까 따로 이렇게 특별하게 호흡법이 없을 것 같은데 배영도 호흡법이 있나요?
그렇죠.
아, 있어요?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누운 상태에서 손이 올라갈 때 크게 숨을 들어 마시고, 그 다음에 물을 밀 때 코로다가
네, 올라갈 때 들어 마시고, 네. 아, 시작.
올라갈 때 숨을 크게 마시고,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다가 물을 밀 때 뱉고,
그래서
이번엔 수영장 발판대를 이용해서 호흡법을 연습해볼까요? 물에 가장 얕게 잠긴 수영장 발판대에 양발을 위로해서 걷도록 합니다. 턱을 당긴 후 팔을 돌리며 호흡 연습을 합니다. 킥보드를 이용한 호흡법은 누운 자세에서 킥보드를 대퇴 사이에 끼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팔 돌리기를 하며 호흡을 연습합니다. 배영은 호흡이 가장 편한 반면에 코를 통한 호흡법을 익히지 않으면 코로 물이 들어와 호흡을 하는데 어려움이 따르는 종목입니다. 배영은 호흡이 가장 편한 영법인데요. 스피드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물을 밀어낼 때 부드럽고 힘차게 밀어내야 합니다. 배영의 균형은 킥의 크기 또는 리듬에 의해 달라지게 되며 좌우 팔잡기 타이밍에 의해서도 달라집니다. 결국 좋은 영법은 균형감 있는 종합적인 타이밍에 달려 있습니다.